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저는 행복한 변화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하나님과 담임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며칠 전에 이 목사 안수를 앞둔 한 전도사님의 고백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평생 자신을 희생하고 남을 위해 살아야 하는 이 목사의 삶을 자신이 살아낼 수 있을지 아직도 자신이 없고, 어, 두렵다. 그래서 목사 안수를 받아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제가 그 이야기를 들을 때에 대학원을 졸업하고 나서 전임 전도사로 사역하고 있던 서른 살 때의 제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때 저도 이 전도사님과 똑같은 그런 고민을 했었고 그래서 방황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제 방황의 끝을 내는 해답을 오늘의 말씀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 해답은 제가 이 설교, 어, 마지막 부분에 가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말씀은 삭개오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교회학교에서부터 어린, 이 수없이 많이 들어왔던 그런 말씀입니다. 키 작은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기 위해 뽕나무에 올라갔다가 예수님께서 부르셨고 또 예수님이 그의 집에 머무시고 삭개오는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 삭개오의 이야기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데 우리가 이 삭개오 이야기를 통해서 무엇을 배워야 하는가, 어느 부분에 우리가 집중하고 주목해 보아야 하는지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삭개오 이야기를 통해서 무엇을 깨달으십니까? 먼저 우리가 이 말씀의 의미를 찾기 위해서는 삭개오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부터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삭개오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정보는 무엇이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삭개오는 먼저 직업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의 직업이 뭐라고 합니까? 바로 세리장입니다. 이 당시 유대 지역을 통치했던 나라는 로마죠. 예, 로마는 이제 그 세금을 걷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에서 세금을 책정해서 걷게 되는데 자기들이 가서 걷어오는 것이 아니라 이 당시에 그 지배하던 그 땅의 사람들, 유대 지역에서는 이 유대 사람들을 뽑아서 그 중에서 세리들을 뽑아서 그들로 하여금 세금을 걷어오게 하는 그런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로마에서 얘한테 백 원을 걷어와라 라고 그렇게 지시를 하면 이 세리들은 어떻게 합니까? 아, 이 사람에게 가서 천 원을 걷는 거예요. 천 원을 받아서 백 원은 로마 정부에 갖다 주고 나머지 구백 원은 자기가 갖는 겁니다. 그런데 그 누구도 이 세리에 대해서 뭐라고 할 수 없는 거예요. 왜냐? 이 세리들 뒤에는 로마가 딱 버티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 로마가 세금을 걷는 일에 있어서 거기에 항거하고 반항하게 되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곧 로마에 대한 반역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함부로 이 세리들을 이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래서 이 세리들을 생각할 때에 치가 떨리는 거예요. 안 그래도 다 이 먹고 살기 어려운 시대에 아주 이 동족들의 피를 쪽쪽 빨아먹고 있으니까 아주 모기 같은 그런 인간들이죠. 어떤 사람들이 이 세리들을 좋아했겠습니까? 그런데 게다가 이 삭개오는 오늘 말씀에서 보니까 세리 중에서도 뭡니까? 이 세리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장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우두머리라고 하는 뜻이잖아요. 이 세리장은 자신 밑으로 여러 명의 세리를 두고 또 그들에게 상납을 받는 위치이니까 얼마나 더 악독한 그런 사람이었겠습니까?
이런 삭개오에게 친구가 있었을까요? 아마 제 생각에 이 삭개오는 결혼도 못하고 친구도 하나 없는 굉장히 외로운 사람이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삭개오는 성경에서 부자라고 이야기하죠. 아마도 세리장이었기 때문에 돈은 굉장히 많았을 것입니다. 상당한 부자이죠. 그가 많은 불법을 일삼고 그로 인해서 큰 부자가 됐기 때문에 삭개오는 어떤 사람이라고 짐작할 수 있겠습니까? 아마도 그는 이 돈을 굉장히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무엇보다도 돈을 최고로 여기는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돈을 위해서라면, 내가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라면 동족의 고통 따위 나한테는 상관없어. 정의, 도덕, 그딴 게 뭐가 중요해? 돈만 벌면 됐지. 친구? 친구가 뭐 필요해? 돈만 벌면 장땡이지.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 보니까 키가 아주 작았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고대 예수님 당시 그 기준으로 볼 때에 키가 작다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백오십 센티미터 이하였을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요즘 여자들이 남자를 볼 때 가장 먼저 보는 건 일 순위가 키 아닙니까? 그런데 삭개오는 이처럼 외모도 굉장히 볼품없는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랬던 삭개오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의 소문을 듣자 하니 그가 세리들 또 창녀들하고도 밥을 먹고 세리와 창녀와 죄인들의 친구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이 삭개오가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물론 삭개오가 돈을 최고로 여기고 그래서 다른 것들에 대해서는 다 포기하고 돈만을 추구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었지만 그래도 어떻습니까? 외로운 건 외로운 거잖아요. 예수님이 죄인들의 친구라고 한다면 나도 예수란 사람과 친구가 될 수 있을까? 아마도 그런 생각을 가졌겠죠. 그런데 예수님이 삭개오가 사는 지역에 오셨다라고 하는 소식을 삭개오가 듣게 되었습니다. 옳거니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죠. 예수님은 어딜 가나 군중들이 몇천 명씩 몰려들어서 그 예수님을 감싸고 있었기 때문에 키가 작은 이 삭개오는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마침 거기에 돌무화과 나무가 있었죠. 예전 성경에서는 뽕나무라고 했는데 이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돌무화과 나무로 번역을 수정했습니다. 이 나무 종류, 나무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뽕나무건 돌무화과 나무건 간에 어쨌든 삭개오가 이 나무 위로 이 올라가서 예수님을 바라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저 멀리 예수님이 보입니다. 그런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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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점점 삭개오가 올라가 있는 그 나무 아래로 걸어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삭개오가 올라가 있는 나무 밑으로 오시더니 삭개오를 부르시는 겁니다. 삭개오야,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너의 집에서 잠을 자야겠구나. 순간 삭개오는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거기 모여있는 수백 수천 명의 사람들 중에서 죄인 중에 죄인이라고 하는 이 삭개오를, 키도 작고 볼품없게 생긴 이 삭개오를 먼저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때 주변에서 수근수근 되는 그런 소리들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비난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니, 어떻게 저런 삭개오 같은 죄인의 집에서 거하신다라는 것이? 예수님이 삭개오를 불러주시고 그의 집에 머무르시겠다라고 하자 삭개오가 어떻게 합니까? 육 절에 보니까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였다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영접이라고 하는 말은 기뻐하며 맞아들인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두 팔 벌려 환영하는 의미라는 것이죠. 삭개오가 마지못해서 아, 왜 하필 우리 집이야? 왜 하필 나를 찾아오셨을까? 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한 것이 아니라 그때 정말 기쁨으로 즐거워하며 예수님을 맞이하고 예수님을 그 마음에 어, 그가 집, 집으로 영접한 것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에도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마음속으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삭개오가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 그리고 팔 절에 다음과 같이 선포하게 됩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그가 바로 이 돈을 최고의 가치로 삼고 최고의 목적으로 사, 삼고 살아갔다라고 한다면 그가 이러한 팔 절에서의 선포에서 이제 그의 가치관이, 그의 삶의 목적이 변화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최고의 가문에서 최고의 엄친아였던, 학벌도 좋고 가문도 좋고 직업도 좋고 돈도 많았던 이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이전에 좋던 것, 그가 추구했던 가치들, 삶의 쾌락들을 예수님을 위해 모두 다 버려버리고 그것들을 배설물과 같이 여겼다라고 하는 것, 그런 어, 바울의 그런 변화와 같은 변화입니다. 삶의 목적이 변한 것입니다. 가치관이 변화된 것입니다. 그가 어떻게 변화되었습니까? 이전까지는 세상의 부와 또 높은 권세와 명예를 위해서 살았던 사람이 이제는 구원의 기쁨으로 가득 찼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삶의 목적이 세상에서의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의 성공으로 변화가 된 것입니다. 그 이전까지는 돈이, 권력이, 명예가 최고의 가치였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가 된 것입니다. 완전히 변화된 것입니다. 이 삭개오의 팔 절에서의 고백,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은 어, 사실은 내 모든 소유를 다 나눠주고 내 모든 소유를 포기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어, 선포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삭개오가 이 가지고 있는 재산 중에 아마도 대부분의 것이 다 남의 것을 빼앗은 재물들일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남의 것을 빼앗은 재물들을 내 갑절로, 내 배로 내가 갚아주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내 모든 소유를 다 내어주고 포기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죠. 예수님을 만난 후에 내 가치관이 변화되었기 때문에 이제 나는 더 이상 물질에 연연하지 않고 모든 재산을 다 포기하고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라고 한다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들 삭개오의 고백을 보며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할지 모릅니다. 아니, 꼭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 그렇게까지 해야 예수님이 받아주시나? 꼭 그렇게까지 해야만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고 세상적으로 잘 먹고 잘 살면 안 되는 겁니까? 그렇게 항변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삭개오의 이런 고백은 그의 입술로 터져나온 고백이었지만 사실 이 고백을 가능하게 하신 분은 삭개오 안에 임하신 성령님이었을 것입니다. 내가 변화하고자 하면 도저히 할 수 없지만 성령께서 강권하여 이끄시기 때문에 가능한 변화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일에 대해서, 예수님을 이 믿고 섬기고 예수님께 헌신하는 일에 대해서 약간 주저주저하고 두려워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 믿으면 내 시간, 내 물질 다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라야 하는데 나는 그렇게 못해. 어휴, 내가 어떻게 그렇게 살아? 마음속에 그런 생각들이 다 있다라는 거예요. 이 매년 십일, 십일월 달이 되면 그, 오, 오, 그 오륜교회라고 하는 교회에서 이 주최하는 이 다니엘 기도회라는 그런 기도회가 있습니다. 이 간증 집회입니다. 근데 이번 올해 그 다니엘 기도회 가운데 박위라고 하는 그 청년이 어, 강사로 나온 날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 박위라고 하는 청년의 그 간증을 들으면서 참 많은 감동을 받고 은혜를 받았는데 어, 그냥 일부분의 그 청년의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청년이 어, 뭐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나서 어릴 때부터 모태신앙으로 이 신앙교육을 잘 받고 또 공, 그런 한, 공부도 잘하고 아주 똑똑한 그런 청년이었지만 그가 이, 이 모태신앙으로서 진정 예수님을 이 만난 그런 어, 체험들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가 한쪽, 한쪽은 세상에 이렇게 발을 담그고 한쪽은 어, 교회에 발을 담그고 그렇게 이 양다리를 거치며 그렇게 살아가던 그런 청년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이 자신이 거, 그 지금 청, 그 청년은 이 사고로 인해서 하반신이 마비되고 어, 불구가 되어서 이 휠체어를 타고 다니는 그런 어, 신세가 되었는데 그가 건강하던 시절에 어, 그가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어, 세상에서 누릴 거 다 누리고 어, 즐길 거 다 즐기고 어, 나중에 내가 정말 병들어서 죽기 전에 그때 내가 하나님께 어, 회개하고 돌아서서 어, 그때 내가 하나님, 어, 하나님을 잘 믿고 그때 내가 하나님께 돌아오겠습니다. 어, 약간 이런 어, 기도를 했던 것이죠. 굉장히 어떻게 생각하면 교만한 그런 기도입니다. 자신이 언제까지나 건강하고 어, 자신이 어, 언제 죽을지 자신이 마치 안다라는 것처럼 어, 자신이 언, 이, 언제 죽을지 모르는 정말 연약한 인간이라고 하는 사실을 이 깨닫지 못한 채 그렇게 어, 세상에서 즐길 거 다 즐기고 나중에 예수님 믿으면 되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랬던 그 청년이 어느 날 이 회사에서 늦게까지 술을 마시고 회식을 하고 나서 어떤 어, 건물에서 떨어지는 바람에 큰 사고를 당해서 그가 이 장애를 입게 되고 이 불구가 되는 그런 큰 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이 청년이 깨닫게 되는 것이죠. 아, 내가 언제 죽게 될지 모르는 그런 연약한 존재였는데 내가 그것도 모르고 나중에 내가 죽기 전에 예수님 잘 믿으면 되지 라고 그렇게 교만한 생각을 했구나 라고 하는 그런 간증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전적으로 따르고 헌신하는 것을 결단함에 있어서 주저주저하게 되는 이유가 바로 그 세상의 즐거움, 세상의 쾌락을 포기하지 못하는 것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예수님 믿을, 믿으려고, 제대로 예수님 믿으려고 하면 내가 세상에서 즐거움들을 다 포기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것들을 그런데 내가 세상을 포기하고 쾌락을 포기하기에는 그것이 너무 나에게 주는 즐거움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쉽게 포기 못하고, 그렇다고 해서 내가 어, 지옥에 가는 것은 또 싫고, 그 하나님과 세상 가운데서 이렇게 양다리를 걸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내 시간 내 물질 다 포기하고 헌신해야 되는데, 어휴 나는 그렇게 못해. 내가 교사하려고 한다면, 성가대원 하려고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휴 나는 못해. 그런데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하려고 하니까 못하겠고, 내가 그것들을 버리려고 하니까 못 버리겠고, 내가 하려고 내 힘으로 하려고 하니까 힘들고 겁나고 포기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 안에 성령께서 힘주시고 성령께서 그대로 이끌어 주시는 것이지, 내가 그것들을 끊어내려고 하고 내 힘으로 그것, 내 힘으로 하려고 한다면 우리에게 신앙생활은 엄청난 고역이 될 것입니다. 저도 목회의 길을 고민할 때에 세상 속에서 이리저리 방황할 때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제가 이 공부하고 지금도 물론 그렇지만 어, 계속해서 이 목회지가 어, 부족하고 또 교인들이 점점 교회를 떠나기 시작하는 그런 시기 가운데 앞으로의 목회가 너무나도 힘들다, 앞으로의 목회 환경은 너무너무 척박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너무너무 많이 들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과연 잘 할 수 있을까 염려되고 두려웠습니다. 그리고 그 나의 내면에는 제가 어렸을 때 너무나도 그 가난하고 힘들게 살았었기 때문에 어떤 세상적인 성공에 대한 그런 열망, 돈에 대한 그런 탐심, 이런 것들이 아직도 그 내면에서 자꾸만 나를 넘어뜨리는 거예요. 돈에 대한 욕심들, 내가 잘 살고 싶다, 좋은 집에서 살고 싶다, 좋은 차를 타고 폼나게 살고 싶다, 내 안에 그런 자아들이 자꾸 세상을 기웃기웃거리게 만들었습니다.
어, 또 그때 당시에 그런 만나던 친구들이 세상에서 어, 이야기하는 그런 대기업에 들어가고 연봉도 많이 받으면서 어, 뭔가 폼나게 살고 그런 것 같으니까 그런 모습들이 자꾸 부럽더라고요. 그러면서 나도 목회가 아니라 어, 돈 많이 벌고 성공하고 싶다. 여기서 말하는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세상적인 탐욕을 채우는 것이죠. 그런 삶이 자꾸만 제 마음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렇게 제가 신앙도 믿음도 완전히 바닥까지 내려가 있어서 제가 그때 십 년 동안 신학을 공부하고 또 전도사로서 교회에서 십 년 동안 사역을 했는데, 사역을 하면서도 제 안에 어떤 기쁨이나 감사나 은혜가 채워지지 않고 그렇게 믿음이 다 탈진해버리고 신앙 다 잃어버리고 제가 그렇게 세상 가운데 어, 기웃기웃거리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던 거예요. 그러면서 앞으로의 목회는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울 텐데 나는 할 수 없어. 세상적인 그런 또한 성공도 나는 포기할 수 없어. 그러면서 어, 제가 아예 목회도 포기하고 교회를 완전히 떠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제가 신학대학원까지 졸업을 하고 어, 교회에서 전임 전도사로 사역하고 있던 제 서른 살 때에 어, 있었던 일입니다. 그러면서 교회는 타락했어. 교회는 사회보다 더 더럽고 교회는 더 이상 희망이 없어. 막 그러면서 막 교회를 더 비판하고 막 온갖 자기 합리화는 다 하면서 결국은 교회를 떠났습니다. 그렇게 탕자처럼 어, 아버지의 품을 떠나 세상 밖으로 나가서 어, 뭐 여러 이 회사에도 면접도 많이 떨어져 보고 어찌어찌해서 그래도 취업을 해서 그렇게 사회생활에도 적응해 나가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없이도 내 힘으로 성공해서 잘 살아보겠다라고 하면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교회에서 사역할 때보다는 돈도 훨씬 많이 벌었고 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하는 것은 다 따라 했었던 그런 시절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 년 가까이 그런 시절을, 그런 세월을 어, 살아 어, 갔었던 것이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그 택한 백성을 가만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전도사 하던 시절에 비해서 돈도 많이 벌고 내가 하나님 떠나서 마음껏 나 하고 싶은 대로 실컷 하면서 그렇게 살고 있는데 인생이 하나도 즐겁지가 않은 거예요. 인생이 행복하지가 않은 겁니다. 그 제 마음속에 공허함이 해결되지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된 여러 가지 계기가 있지만 이 곰곰이 제가 제 삶을 돌아보니까요. 어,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시나, 하나님이 왜 나를 이렇게 가난한 집에 태어나게 하시고 그렇게 여러 가지 역경과 고난 가운데 살게 하시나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 다 돌아보니까 하나님이 그랬던 저의 그 삶을 하나하나 다 고쳐나가고 계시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가운데 여러 가지를 회복시켜 주시고 또 여러 사건 사고들을 해결해 주시고 하면서 아, 내가 하나님이 이렇게 살아계시고 내 삶 가운데 계속해서 역사하시고 개입하고 계셨는데 내가 그거를 깨닫지 못하고 있었구나. 내가 하나님의 그런 섭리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되니까 아, 내 힘으로 내가 내 우리 가정을 다시 일으켜 세우겠어 라고 하는 그런 쓸데없는 생각만 했었는데 하나님의 그 역사를 보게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나 주시는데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싸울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목회도 내 삶도 신앙생활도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나서 내가 다시 목회의 길로 돌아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겁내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또 뭔가 나, 내가 나도 삭개오처럼 거창하게 나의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겠어 노력하지 마, 마시기 바랍니다. 나도 삭개오처럼 다 버리고 어, 예수님을 따라야 하는데 그럴 수 있을까? 염려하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애쓸 것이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그렇게 이끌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나는 그저 성령이 이끄신 대로 순종하며 나를 드리는 것뿐입니다. 그때 불가능하게 느껴졌던 그 변화가 내 삶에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새롭게 변화된 삭개오에게 그 즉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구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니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삭개오의 변화된 모습에 기뻐하시면서 삭개오의 구원을 선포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말씀의 제목을 행복한 변화라고 그렇게 어, 지었는데, 주님을 만남으로써 새로운 존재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존재로 그 존재가 변화되게 된 것입니다. 또한 가치관이 변화되었습니다. 삭개오가 이전에 최고라고 여겼던 가치관이 물질에서 예수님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이전에 추구하던 세상의 가치들을 배설물처럼 여기고 배설물처럼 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든 변화는 바로 자발적인 변화였기 때문에 행복한 변화입니다. 누군가 억지로 억지로 시켜서 하는 일은 금방 힘들게 되고 지치게 되고 그런 강제적인 힘이 없어지면 원래 제자리로 돌아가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삭개오는 이 예수님을 만난 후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나서 자발적으로 이 변화된 변화였기 때문에 행복한 변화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변화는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하는 것이니 전혀 힘이 든 것이 아닙니다. 내가 애씀으로써, 내가 노력함으로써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온전히 역사하시니 힘이 들지 않아서 행복한 변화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예수님을 체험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완전히 변화되었습니까? 내 삶의 목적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에서 하나님 나라에서의 성공으로 변화되었습니까? 그러한 변화가 없다면 우리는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들도 삭개오와 같이 이러한 행복한 변화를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가 내가 내 힘으로 하려고 아둥바둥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내 안에 성령께서 역사하시기를 바라보며 그대로 우리가 성령님께 순종하며 맡겨드릴 때에 자연스럽게 성령께서 이끄시고 변화를 이끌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도 이런 삭개오와 같은 행복한 변화가 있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